그래.
제가 이제 막 유튜브 보다가 누군가 반말하고 막 떠드는 거 보면은 얼마나 부러웠는지. 내가 저 자리에 있었어야 되는데라는 생각도 하고, 내가 저 자리에 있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욕심도 많이 하고,
어.
내가 저 자리에 있었으면 어땠을까? 내가 저 옆에 있었어야 되는데 저 녀석만 없더라고.
자, 오늘 유로트럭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랑 디스코드 하면서 어, 뭐 자랑하고 싶었던 뭐 일이나 뭐 시덥잖은 얘기도 다 괜찮습니다.
아아 안녕하세요.
아, 메, 메리야?
아니요. 저 저 호슬라임인데.
아, 흑오슬라임이야?
네네네.
아, 그래. 그래, 방모인 잘 먹었니?
안녕하세요. 아 잘 먹었죠. 아 원래 진짜 밥그릇처럼 생각했는데 <laughs> 아.
아니야, 누가 봐도 밥그릇 아니야 그거.
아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진짜 옛날에 개 키울 때 밥그릇처럼 보이기 시작해서 좀 그렇긴 해요. <laughs>
아, 미안하다. 잠깐 내가 딴짓거리 좀 했다, 야.
아 운전 중이시니까. <laughs> 아 운전 중이시니까 뭐 그럴 수 있죠. 저도 운전 좀 해 봐 가지고.
아, 운전 좀 해봤어?
네. 부모님 하시는 사업 거기에 출퇴근 그 대신 문 좀 열어 드리고 하느라 좀 했었거든요.
음.
네. 운전을 해 보니까 와 왜 그렇게 정신을 놓은 사람들이 많아요?
<laughs> 왜, 어, 얘기해봐.
그냥 그 예를 들어 제가 그 차선을 변경을 하잖아요.
어.
그러면은 깜빡이를 켜고 한 삼 에서 한 오 초 정도? 그 정도 기다리고 들어가거든요.
그치?
네. 근데 뒤에서 엄청 빵빵거리고 막 들어가려고 하는 속도를 높여 가지고 막 막아버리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너가 운전을 너무 개판으로 한 거 아니고?
고 아 아니죠. 저는 그 운전 학원에서 배운 그대로 딱.
개판으로 했네, 그럼. <laughs>
아 그게 그게 에프엠대로 한 게 아니에요.
너, 아, 물론 이제, 아, 아, 이런, 이건 좀 그렇긴 한가?
네.
<laughs> 아니,
아 운전 운전 실습할 때처럼 딱 그런 식으로 하고 있거든요.
아니, 하지만 그래도 이제 너무 이제, 아, 아니지, 제한 속도로 가는 게 맞지.
네.
음, 맞, 자, 맞지, 맞지, 맞지.
아아아 아 그 아 아 제한 속도는 안 지켜요.
잘했어.
솔직히 제한 속도 지키는 사람이 그다지 한 한 오에서 십 킬로 왔다 갔다.
아, 아, 어, 그걸 안 지킨다고? 어? 그걸 안 지킨다고?
하세님은 잘 지키세요?
그럼 당연하지.
저번 저번에 한문철 티비에도 나오신 그 하세님이신데.
야, 그건 내가 과속해서 나온 게 아니잖아.
아 물론이죠. 가속했으면은 뭐 사고 났겠죠?
<laughs> 말, 어, 너 말 왜 그렇게 하냐?
아, 아이 개새끼야!
아 요즘에 그 하세님 그 유튜브나 방송을 막 여러 사람한테 추천하는 게 대세잖아요. 그래서 그 대세죠. 아 저도 이 년 전에 이제 한창 대학 다니면서 하세님 방송 열심히 보면서 친구한테 보여준 적이 있거든요.
아.
여러 개를 보여줬는데 가장 인상 깊었던 거는 그 프로젝트 윈터였나? 그 마피아 게임 있잖아요.
아. 그 네가 활약해서 재밌어서 보여준 거야, 너 혹시?
아아아 예. <laughs> 아.
<laughs> 아, 그때 너 시참했잖아. 그 네가 나와서 너가 활약한 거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네. 아 아이 아니죠. 하세님이 재밌어서.
아, 아 이걸 또, 아, 너 약간 자기애가 좀 있구나.
아이. 아 자기애는 있어야죠, 사람이.
아, 나를 보여주고 싶었던 게 아니라 네가 그 시참을 하면서 하, 그 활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나 보네.
아 아이 아니죠.
이 새끼 내, 내 핑계 대면서.
하세님 하세님 하세님이 재밌어서 보여준 거죠. <laughs> 제가 하세님이 얼마나 재밌으면은 엄청 오래 보잖아요. 그런 그러니까 딱 추천도 하고 어 애들한테 영업도 하고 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네가 나온 영상을 영업하고.
아 그것 아 그게 인상이 깊었어요. 지금 기억에 남아있는 게.
아, 모든 영상 통틀어서 너가 나오는 게 제일 재밌었다?
예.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추천했을 때 추천했을 때 반응이 가장 인상 깊었던 게 그거였어요.
아,
반응이 참 씁쓸했어.
참, 참 좋았어?
아 아 예예. 좋았죠, 여러 의미로.
어.
"너 그런 데서 그렇게 하니?" 하면서 한 소리를 먹어서 참.
왜, 왜 한 소리 먹었어? 별로 한 것도 없는데.
어?
<laughs> 이거 봐. 지가 뭐 한 거 있다고 생각하고 있네, 속으로.
<clears throat> 아 아 별로 한 게 없었어요.
<laughs> 아, 한번 찌르니까 바로 어 나오잖아.
아 음.
네가 뭐 했다고 생각하고 있네.
아.
별로 한 것도 없는데.
여보세요?
예.
아, 드디어.
왜요? 왜요? 어제도 통화했잖아요.
아예. 근데 이 보조석을 타기 위해 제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 진짜요?
아, 제가 차를 몰고 가다 화물차를 보면은 유로트럭이 생각나고, 티비에서 트랜스포머를 보다 옵티머스 프라임을 보면은 유로트럭이 생각나고, 이 게임이 무료냐 유료냐 하다가 유료냐?
어.
아, 그럼 또 유로트럭이 생각나고, 머릿속에는 일 절, 이 절, 삼 절, 네 절까지 해버리는 이 트럭 타기에서 제가 얼마나.
어, 어떻게 근데 뭐, 뭐, 뭐 때문에 이렇게 들어오려고 하셨어요?
아유, 하세님이랑 통화하는데 뭐 이유가 있겠습니까?
아이 뭐야.
유명인이랑 통화하는데.
아이 뭐야.
아무튼 이렇게 타서 정말 영광이고요.
아유, 저, 예, 저도 영광입니다. 태워서.
아, 영광, 영광까지야. 아, 하세님 혹시 작은 부탁 하나 있는데 딱 하나 들어주실 수 있습니까?
<laughs> 아, 예, 뭐 작다면 말이야.
반말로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아, 내가? 아, 그래.
네, 반말로 해주시면.
알았어, 알았어.
아유, 감사합니다.
어, 그래.
제가 이제 막 유튜브 보다가 누군가 반말로 막 떠드는 거 보면은 얼마나 부러웠는지. 내가 저 자리에 있었어야 되는데라는 생각도 하고, 내가 저 자리에 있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욕심도 많이 하고,
어.
내가 저 자리에 있었으면 어땠을까? 내가 저 옆에 있었어야 되는데 저 녀석만 없더라고.
<laughs> 점점 변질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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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애정, 사랑입니다.
아유, 좋네. 아유, 재밌네.
네. 아, 내가 이 말 들으려고 얼마나 버텼는지.
<laughs> 군대를 가기 전부터 봤나?
일단은 광 그쵸. 한참 전에 버텨봤죠. 라고 어제
내가 어쩐지 닉네임이 되게 익숙하다 했어.
그저께도 그렇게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아, 아,
<clears throat> 아유, 휴 왜 갑자기 휴게소를.
아, 아.
아, 좀 쉬었다가 커피 하나 하실래요?
<laughs> 아, 예, 좀, 음. <clears throat> 불편하네.
아, 뭘 불편해 또.
<laughs> 오케이.
그러면 또 상처를 또 받아버려. 아, 일단은 광기짓은 그만하고 이제 일상 얘기를 좀 하자면, 제가 이제 또 조만간 백수 특청자가 아니고 이제 직장인 특청자가 돼버립니다, 하세님.
아, 축하한다.
저번 주에 이제 면접을 받고 어제 이제 생일에 면접 합격을 받아가지고 이제 사월 중순부터 이제 직장인이 되어버립니다.
어,
예.
아, 원 하고 싶었던 약간 직장?
조금 애매해요. 제가 좀 인생 잡캐예요, 잡캐.
음, 내 엘든링 캐릭터 같구나.
제가 이제 고- 비유를 하자면 그 정도까지. 예. 제가 이제 고등학교를 그 호텔 조리학과를 삼 년 다녔어요. 뭐 양식, 중식, 일식, 칵테일, 조주기능사, 그리고 이제 바리스타 이제 이렇게 막 공부 다 하고 막 필기하고 막 다 땄는데, 그런데 취업한 곳은 반도체예요.
와. 어, 어, 근데 갑자기 웬 반도체?
예. 아, 이게 요리는 좋아하지만 내 실력으로는 이거 해서 절대 못 살아남는다 해가지고 이제 그냥 요리는 내 취미로만 삼고 이제 돈 되는 걸로 하자 해서 이제 반도체 쪽으로 들어갔어요.
아니, 반도체로 가자 해서 갈 수가 있는 거구나.
아시더라고요? 저도 몰라. 이게 되네라고 하면서.
<laughs> 이게 되네.
면접 보시는 분 혹시 이제 학력 보셨어요? 저 요리 다녔는데요. 근데 이걸 합격해 주시더라고요. 띠용. 아, 이제 물론 이제 아무것도 없이 가진 않았는데 이제 캐드라는 이제 그 설계 자격증이 하나 있어요.
어. 음. 아, 근데 그게 반도체랑 상관이 있나?
네, 이제 그 프로그램을 써서 그린 설계도를 보면서 이제 만드는 거라 이제 그거 그 그림을 이제 보기 위해서 이제 필요한 자격증인 거죠.
아.
아니, 물론 돈은 되니까 일단 한번 그냥 박아보자 했는데 이제 그 박는 게 오우 야.
아, 보통 우리가 흔히 반도체 회사 다닌다고 하면 좀 약간 어, 돈 좀 벌겠는데 이런 생각 하잖아요.
그렇죠. 이게 그 칩 같은 반도체가 아니고 어찌 보면 이제 정확하게 들어가자면 반도체를 만드는 부품을 살짝 만든 느낌이에요.
어.
제가 들어간 게.
어.
그래도 일단은 삼 년 동안 프라이팬하고 뒤집개만 만진 사람이 갑자기 반도체? 라고 하길래, 그러니까 갑자기 네 처청님 어디 어디 회사 합격하셨습니다 하니까 제가요?
<laughs>
아니, 물론 이제 자동 응답기이지만 제가요? 라고 하는 순간 바로 들어가지고 뭐지? 지원자가 한 명밖에 없었나라는 생각도 들고. 근데 이제 좋은 거는 그 회사가 좀 큰 회사예요.
기숙사 살아 그럼?
그래가지고 아, 기숙사까지 주더라고요. 일 인방에 혼자 개인방.
와, 몇 명? 혼자? 와.
그래가지고 이게 끼용 해가지고 개인방?
<laughs> 어.
Oh shit. 근데 이제 뭐 가스비하고 아니 뭐 가스비하고 전기세쯤은 이제 낼 정도는 벌겠지 했는데 이게 뭐람?
어.
가스비하고 전기세도 무료라고?
와.
띠용.
<laughs>
아니 아 이쯤 되면은 살짝 무서우지. 내가 대체 무슨 회사에 들어와 버린 거지? 약간 아니 대체 여기 뭐 하는 곳이길래 이렇게까지 해줘? 삼 년 동안 요리하고 취미로 그림 그린 새끼한테 대체 뭘 이렇게 잘해주지?
어, 검색해봐야 되는 거 아닌가 그 정도면?
아 검색해봐야 되나?
아 미친, 그거 안, 검, 회사 검색도 안 해봤어?
검색은 해봐. 면접을 보러 갔을 때 회사는 이게 좀 잘 돼 있었어요. 이 좀 어느 정도는 좀 큰 회사인지 이제 막 공장도 있고 막 회사 막 부지도 있고 막 하는 거 보니까 그렇게 나쁜 기업은 아닌데 이렇게까지 해준다고 나한테?
어. <laughs> 아 근데 면접을 진짜 잘 봤나 보네.
뭐지? 면접을 잘 봤더라. 만약에 진짜 면접을 잘 본 건지 그 사람이 이제 그냥 귀찮아가 똥 마려워가지고 급해가지고 그냥 바로 합격을 넣어버린 건지 모르겠는데 아 이게
아니 씨발 설마 하필 똥 마렵다고 대충 합격을 줬겠어.
이제 돈에도 짤랑짤랑 하게 됐습니다.
<laughs> 아, 아이 그 드디어 뭐가 나오는구만.
아 이제 나도 이제 나도 감사합니다.
아 힘들었다 야. 아우 오래 걸렸다 야. 아우 내가 이렇게 농사를 지었는데 몇 년 만에 이제 이게 결실을 맺었네.
예. 나 어른 투수 이제 십사 분짜리 다큐 틀어도 됐다. 이제 십사 분짜리 다큐 보며 할 수 있어.
아 기대해본다.
아 기대해 주십시오.
그래. <laughs> 좋네.
그렇게 됐습니다.
취업도 잘하고 좋은 데였으면 좋겠네.
제가 이제 사월 중순부터 갑자기 한 달 동안 이제 방송 안 들어오면은 이제 저 멀리 어선 타고 갔다고 생각해 주십시오.
그래 뭐 더 할 얘기 있니?
그 대기하시는 분 많으니까 이쯤에서 물러나겠습니다.
그래요 들어가.
다음 합방이 같이 할 수 있기를 기도하며 나가보겠습니다.
<laughs> 그래 다음에 보자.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